U, unique. U, unique. U, unique. Unique is lifestyle. Unique is trendy, funny, only witty, dandy, happy. Unique is playing, dreaming, touching, thinking, feeling, styling. Lifestyle, 그건 너와 날 누구인지 말해주지. Lifestyle, 한 번뿐인 life. 똑같이 살 수 없잖아. Lifestyle, 너와 나의 life. Oh, everybody be unique. Y O U, unique. Y O U, unique. Y O U, unique.
쭉 앉아. 기다려. 갈까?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어디가? 어디 가지, 어디 가지, 슈.
슈, 일단 기다려.
어디 가지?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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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앉아.
어머. 다 튀겨 난리 났네. 치밥 and 치맥.
됐네. 핫후라이드.
핫 후라이드.
애호박.
치킨 and 맥주지! 신랑이 해주는 떡볶이. 난 편집하는 동안 광희는 떡볶이 만들기.
나와?
오!
나와?
갑자기 요리한다. 갑자기 요리한 척한다. 갑자기.
다시 안 해줄 거야? 침 뱉지 마.
맛있게 잘 만들어주세요. 미친 거 아니니? 우와. 입니다. 그리고 빠질 수 없는
물.
쇠주. 그럼 너 물 먹어. 역시 평일에 먹는 게 꿀맛. 그치, 슈야 꿀맛이지? 슈라?
먼저 먹고 있어.
포항에서만 유명한가?
그냥 시장에서 파는 거 엄마가 깨끗해 보여.
하면서 먹었다는 거지?
응, 간 보면서 먹어봤지.
그 전에 먹었다고.
하눌잉은 음식하면서 간 안 봅니다. 금손이라서.
음.
맛 괜찮은데 그래도?
응. 대리운전! 뭐야?
어? 먹었네?
안 먹는데? 근데 이런 떡볶이집 오랜만에 먹는다. 맨날 엽떡 먹고, 그치? 신전 먹고. 음.
진짜 못하는 건 없어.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는 도와줬다. 짜샤.
아니, 난 혹시 그거 남아있으면 그거 보고 싶었어. 그때 우리 돈 낸 거.
안 돌아.
응. 근데 그거 스물네 시간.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시킨 지 며칠이 일주일이 지나도 만들 생각을 안 해서 삐진 병광이. 생각해서 시켜줬는데 하누링은 생각 안 해. 그래서 삐짐. 삐졌어? 광희?
시끄러워. 들어가.
오, 웃으면서 얘기한다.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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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wish you.
어. 이씨. 마음에 안 들어.
이거 어떡해? 말, 이거 사진 찍어서 보내야겠다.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쇼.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Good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Pudding, oh bring us some figgy pudding, oh figgy pudding, oh bring it.
목 아프고 조금 심해. 자, 만들어 보자. 얘는 뭐야? 아, 먼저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이거 왜 이렇게 찌그러졌냐? 완전 찌그러졌다. 내 사랑 깍두기 완전 맛있지. 짠, 그건 너와 나 누구인지.
입으로 들어갔어?
이렇게 찍었어. 잘 먹었다. 이건 무슨 고기야, 근데?
처음부터 다시 먹지.
조금.
얼마나 맛있게 버거의 핵인싸이 싸이버거.
숙제다.
여기 묻혀서 먹어.
오케이. 이 소스 먹어야 돼. 사, 사. 많이 익었지?
응.
음, 음, 너무 고마워, 그래. 음. 아, 아. 소스 듬뿍 그죠?
응.
찍어서 이번엔 부추랑 먹어봐야지. 음. 음.
얇게 썰어. 스, 국물에 폭 찍어서 먹기. 요상하게 쳐다보지 마라.
어제 술 너무 많이 먹었으니까 오늘은 간단하게.
아씨.
너무 뜨거워?
아니 그릇 이걸로 돼.
왜?
이건 좀 뜨겁지 당연히.
많아. 매워 이거?
응. 먹어볼라면 먹어봐.
음, 맛은 있어? 맛있어? 아, 윙이 의외로 맛있어. 아니, 이거 한번 먹어볼까?
표정 안 좋다.
빨리 먹었어. 괜찮아.
음, 맛있어.
매울 것 같아서 빨리 먹었어?
괜찮았어.
뒤늦게 좀 올라올 텐데.
응.
저기요? 혹시 굶으셨어요? 끓여 먹기 귀찮으니 부셔 먹는.
또 먹어요? 그렇게 밥 먹고?
일 인분. 일단은
엄청 신중하게 하네. 무슨 요리하세요? 오, 이거 이뻐. 오, 이거 편하다. <laughs>
아주 맛있게 먹었어요. 먹고 싶지도 않고.
오. 이래서 아니야. 오, 이거 맛있어. <laughs> 짜란, 볼까요? 역시 라면엔 필라이트지.
알아서 뿌려 먹기.
여기다 넣어. 그냥.
근데 알아서 뿌려 먹어.
오, 한 잔을 하고.
One cup and one butter. Butter.
버터? 아.
And 맛있어 보여.
그렇게 해서 파먹을 거예요?
그냥 마시면 되는데.
비주얼은 살짝 거시기한데? <laughs> 너무 멘트 아니야?
먹지 마. 나가서 먹을 테니까.
크리스마스 신상 피자.
메리 무슨 피자인데?
오, 희건이 새집.
나옵니다.
아, 문 닫아야 돼?
어, 진짜? 뭐야? 정강아! 오고 있어? 자기 오고 있어? 안녕하세요. 어머나! 어우! 어우, 여기 아주 새집인데? 어허! 정강이 오고 있어. 어, 애기! 아, 안녕, 오랜만이야. 너랑 나랑 완전 내. 어, 아니, 나 그때. 그때 봤어. 그때, 어, 그때. 아, 그때. 아, 어떡해, 아, 어떡해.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야? 정빈아. 삥. 우와.
어제 저거 다 퍼내고.
아, 진짜? 오. 뭐래? 자.
진짜 맛있지? 음. 이거 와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건 되게 맛있어.
오빠, 일회용 접시. 없어요.
소맥이야.
저 원래 여기다
아니, 아니, 끊었어요.
오.
오빠도 끊어요.
이백일 호였을걸?
어, 밑에 집, 밑에 집.
근데 왜 초가 왜 다섯 개야?
어, 그냥 다섯 개.
의미 없이?
제가 반오십이라고.
아.
자, 시, 시, 시작. 생일 축하.
너 누가 생일이야?
생일 축하.
<laughs> 귀여워, 귀여워.
아니, 이제 그만하고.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빨리 달려.
이거 콩고예요. 아니, 있잖아, 우리 맥주 한 잔 먹고 거기다가 소주 붓자.
야, 불이 죽었어.
용구 오빠 맨날 럭키만 이뻐해준다니까.
응, 맞아. 전에도 럭키 진짜 이뻐.
맞아. 맨날 샴푸 버리고, 그치 샴푸. 지금 막
내가 봤을 때 용구 우리 슈고만 완전 좋아 죽을 듯.
샴푸 일로 와. 샴푸 일로 와. 언니가 이뻐해줄게.
자기 힘이 그렇게 없었어?
음, 샴푸.
근데 근데 희관 그거 불 꼭 그렇게 만약에 죽으면 내가 너한테 얘기해주면 돼?
너무 너무 맛있지.
나도 안 미는데.
나 겨울엔 안 밀어. 나 여름에 밀어.
나도 여름에 밀지. <laughs> 여름에 밀어야 돼.
어, 여름에는 밀지. 짠, 나갔다 짠.
아, 어, 우리 우리 여자친구분 술 좀 드시는 거야? 용구가?
어, 어제
큰일 났다 이제. 용구가 약간 좀 잘 못 먹잖아. 용구가 훨씬 잘 마시는 거 아니야? 뭐라고? 스킬이 장난 아니야. <laughs> 애기 먹이고 여기 하나 먹고.
이제 둘째라고.
어.
내 젓가락이 있던 거기는?
용구 오빠 처음 본 날에 이렇게 넷이랑 이제 용구 오빠랑 해가지고 딸내미 갖고 싶어가지고 셋째 갖자.
너는 곧 또 셋째 가질 것 같아.
아, 근데 딸내미, 딸내미인데 그냥 애기가 너무 이쁘니까. 음. 진짜 정말 욕 나오기 힘들거든. 새벽에 이게 붙잡고 진짜 눈물이 한 이만큼 차.
그래, 그니까.
정민이 때는 정말 많이 울었는데 둘째라고 그래도 이만큼 차고 안 울어.
그치.
근데 그냥 약간 배냇짓 하면서 살짝 웃으면은 그냥 싹 녹고.
너무 예뻐. 그래, 원래 다 그렇지.
그러다 이제 좀, 좀 차면 한번 이제 얘가 좀, 아, 밀당 한번 해줘. 이렇게 싹 웃어주면 해줘.
<laughs> 아, 예뻐.
근데 애기들은 너무너무 이뻐서.
너무 예쁘지. 애기는, 애기는 천사야.
음. 이거 하나 통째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응.
오, 역시 안 죽었어.
오. 역시 이제 두 번째라고 좀 이제
새벽에 울겠지.
우리 여자끼리 짠.
소맥 괜찮은데, 생각보다.
언니 이름 지어봐봐.
어? 뭐야? 뭐라고?
이름 조선시대 이름을 각자 짓는 거야. 밑에 봐봐. 언니 생일 생년 생년을 이름.
난, 난 춘향이.
아, 나는 일월 삼십.
전신 마취해가지고.
우웅정. 나는 웅정이야, 웅정.
난 계룡이.
웅정?
나 계룡이.
계룡이?
<laughs>
나는 웅정.
나?
이게 전신 마취 했다가 그 다음
용, 용포.
용어
<laughs>
용포!
이거 이거 돌려 돌려 옆으로 돌려 돌려 돌려.
나 쓴 이름이야.
뭔데 빨리 봐요.
뭔데?
세걸.
<laughs>
사실 다들 자기야 너는 자기야 너는 그냥 넘어갈 거야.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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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같은데?
아니, 근데 아예
뭐라고 뭐라고?
언양이?
웅단? 언양. 뭐라고? 웅단?
웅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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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량 웅간 칠량
웅단. 너 뭐야? 너는 뭐야? 쟤 뭐야? 뭐?
칠양?
칠량.
아, 어려워. 칠량?
어렵다.
뭐라고? 뭐라고? 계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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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룡.
개념
야, 그럴 거면 이걸 안 뽑았지.
용포.
용포 맞아요.
웅단.
감사합니다.
아, 힘, 야, 어려워.
몰라.
언냐?
몰라.
아니 언양이 여기 있지. 언양이.
얘가 얘가 개념, 개념,
내가 언양이었어.
아니, 이름도 모르겠어.
개념, 개념.
계룡.
개.
아, 계룡. 아, 헷갈려. 야, 헷갈려 진짜. 이거 어떡해.
계룡.
계룡.
언니.
얘들아?
띵.
어, 잠깐만.
아.
놀이라고 해야지.
너도 혼자.
자, 나가 할게.
자, 해봐.
나는 애주가다.
오.
자랑이다.
나 제일 좋아했는데 없네.
나도. 무릎 꿇고 노래 읽고 게임하랍니다.
너 뭐야? 잠깐만.
오 분 동안.
난, 아, 맞네.
너는 무릎 꿇고 있어. 나 우선 무릎 꿇고 있어.
아니, 무릎 꿇고 놀이를 하래. 에라이 용민아.
나 한 번 더 해야 돼.
머리를 영어.
무릎 꿇고 노래하기.
머리를 영어.
나, 조, 나 좋은 거야. 나보다 머리카락 긴 사람 마셨는데.
나 없어.
누가 그러지?
없는데요? 없는데요?
없는데요.
어, 근데 바이니 머리 기네.
내가 제일 길어?
어? 야, 수진이 머리 엄청 기네.
아니야. 소리 언니보다 안 길어. 소리 언니보다는 안 길어.
아니야, 이거 게임하면서 해야지. 그래서
아니 게임 게임은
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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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 언니!
가지고 그거 해야 놀이.
아, 참. 아니 빨리 각자 말 시켜봐요.
잠깐만, 뭐야 이거? 오 분 옵션. 존댓말로 말하기?
<laughs> 말 말해.
말해, 먹어라.
자기야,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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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한 잔 마시세요. 한 잔 드세요.
오 분 선택.
한 잔 드세요 빨리.
잠깐만. 옛사람 아무나 두 명 콧수염을 그려주세요.
누, 누구를 선택할까? 누구를?
<laughs>
대박이다.
야, 야. 둘이 빨리 둘이 둘이.
어? 어, 지금 일어선 사람, 일어선 사람.
둘이 해줘. 알았어, 알았어. 한 번 더, 한 번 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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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어, 지켜봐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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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은. 아.
아.
<laughs> 진짜.
야, 진짜 가만히만 있어도
아, 진짜 가만히 있자. 가만히 있자. 말하지 마.
즐겁지 않아요.
말하지 마.
즐겁지 않아.
즐겁지 않아. 이거, 이거 재미없다. 놀이가 재미없어.
일단 이- 이- 언니 좀 긁어주세요. 나 일단 수염 좀 그리고 올게.
네.
저거 뭐야?
야, 더 잘생겼어. 오.
아니 뭐야?
두 번째 왔어.
잘생겼대. 아니 근데 아니 잠깐만 이거 아니
난 너야? 아, 나 진짜 미치겠다.
너는 이마 수염이고
뭐라고요? 두 개, 두 개, 두 개, 네 개. 할 수가 없다. <laughs> 말했다.
코, 포로야?
예쁘면 안 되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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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크게 그리지 마.
아니 귀여워.
아니 땀이면.
몰라, 나는 이거 무슨 뭐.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잠깐만 뭐라고? 어떤 점 좋아해요?
뭐든 다 좋습니다.
그래요?
뭐가 뭐.
하늘이 시댕. 하늘이 시댕이다.
아니 근데 굳이
부모님이 놀라지 않게 해라.
오빠 얼굴 보면 이미 놀라.
저 근데 뚜껑이 없어졌어요.
오빠 얼굴 보면 이미 놀라.
아,
아, 이거 뭐가 되게 야, 장애.
점이 너무 크다.
자, 그 다음 혹시 자기가 왕점을 하고 싶은 사람 손 들어주세요.
이거 봐도 상관없으니까.
정근이 여기서
항상 님만 좋았지 우린 좋지 않았어.
지 유리한 것만 뽑아.
나 이미 왕이었어.
자, 빨리 뽑아. 한 명씩 돌아가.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Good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 Good tidings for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아니야, 그냥 먹어도 돼. 나, 난 그냥 먹어도 돼.
어? 아, 양 진짜 작아. 이게 얼마야?
사망.
사만 사천 원. 아, 너무너무 작아. 방어. 여보, 미안해. 김도 좀 들고 와. 김 두 개. 응. 여기선 처음 시켜본다, 우리? 우리가 맨날 시켰던 데랑.
무적 아니야.
가지고 다 싹.
방어. 잘 안 보이나?
아니, 안 보여. 왜 이렇게 흔들어? 술을 며칠 동안 먹어서 그래. 음,
저번에 먹었던 거보다 어때? 그때 또 정신이 없어서 잘 모, 맛을 모르지?
맛있다. 그럼 여기는 어떤 부분이지?
등살 쪽.
등살 쪽인가?
음. 원래 뱃살이 좀 하얗고 등살은 좀 빨개.
이번엔 와사비 더 많이. 간장을 할까? 초장? 이번엔 초장으로 살짝! 어. 음, 거기보다.
난 근데 회맛 잘 몰라. 너 때문에 나도
음, 초장 맛은 먹는 거예요? 음, 진짜 맛있어. 어제 먹다 남은 케이에프씨 치킨.
방어 앞에 놓고 남은 치킨 먹기. 저 자고 있어.
자고 있어?
아, 까불지 말고. 신이 나가지고.
괜찮네? 와, 방어. 돈 많이 벌자, 서방.
응. 방어는 맛이 괜찮네. 나도.
그래? 다행이다. 회실. 음. 음.
소스충.
포장해.
소스충. 와사비충. 에 무슨?
보여줘, 이거를, 진짜. 소스를 얼마나 했나?
이거 아닙니까? 소스충의 바람직한 자세. 근데 여기서 준 김이 좀 더 잘 맞는다.
아, 뭐, 끝이야?
내가 먹어보니까.
내 일부러 내가 이거 먹어봐.
다행이더라고. 진짜 욕할 뻔했다.
까지 뭔가 많이 필요하잖아.
뭐 영상이 좀 더 좋을 수도 있지만.
<laughs> 민망해서.
두 개 다? 와. 오랜만에 먹은 것 같아. 두 개 다.
갑자기?
나 진짜 오랜만에 먹은 것 같은데. 나 이거 좋아하긴 해. 적어도 아이스크림이 딱딱하지 않아. 부드러워. 야.
에이피야.